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부자되는 라디오 코부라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나카모토 사토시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한 최초의 디지털 자산입니다. 기존 화폐와 달리 정부, 중앙은행 또는 금융기관의 개입 없이 알고리즘에 의해 발행되며 거래 내역은 피투피 네트워크에 참여한 사용자들에 의해 검증되고 관리됩니다. 뛰어난 보안성과 제한된 발행량 덕분에 가장 대표적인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향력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는 비트코인은 전통 금융권에서조차 가치 저장 수단, 인플레이션, 헤지 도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비트코인이 보여준 블록체인 기술의 가능성과 이것이 형성한 새로운 모습의 생태계는 디지털 세상에 거대한 변화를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비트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